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디딤돌과 마중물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인생살이의 소중한 금 3가지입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살이에는 소중한 것 3가지가 있습니다. 황금, 소금, 지금입니다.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말도 있지만 황금이 중요함은 새삼스레 언급할 필요가 없겠죠. 황금을 쌓아두어서가 아니라 인생살이에 재물이 필요하기에 통틀어 황금이라 부르기로 합시다. 소금 역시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에 없어서는 생명을 부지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합니다. 사람이 일정 기간 소금을 섭취하지 못하면 생명을 잃게 된답니다. 그래서 옛날 로마군은 월급을 소금으로 지급하였다 하지요. 요즘은 소금 섭취가 과잉이 되어 소금 섭취량을 줄이기에 열심이지만 그렇다고 하여 소금을 적게 먹자는 것이지 먹지 말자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에 대하여는 쓸 말이 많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구분할 때에 과거, 현재, 미래, 어제, 오늘, 내일로 구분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오늘, 현재, 지금입니다. 지금이 없으면 인생 자체가 사라집니다. 미래, 내일이 중요하지만 그 내일도 오늘 지금을 바탕으로 하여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큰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작은 씨앗일 때부터 물과 햇빛을 잘 머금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도 장성한 사람이 숨어 있습니다. 큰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바로 지금이 중요하죠.
기억하렴, 니콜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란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너와 함께 있는 사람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거야. 바로 이 세 가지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란다. 그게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이유야. 톨스토이의 말입니다. 어쩌면 그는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라고. 그렇습니다. 미래가 두려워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지 못한다면 미래는 정말 두려운 것이 되고 맙니다. 때문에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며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해야 합니다. 계획은 미래와 현재를 이어주는 징검다리와도 같기 때문이죠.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성공이든 행복이든 그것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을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내일을 앞당겼을 수도, 그렇다고 어제를 다시 되돌렸을 수도 없습니다. 삶이라는 마라톤에는 결승점이 없죠. 어디로 가야 옳은 길이라는 이정표 역시 없습니다. 아무리 가도 어디가 끝인지 알 수 없고 한 발짝 앞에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이죠. 하지만 가보지 않는 미래를 미리 걱정하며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어제의 미래이고 오늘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일은 과거가 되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알차게 사는 것입니다. 꿈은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당신의 모습이 아무리 초라하고 보잘것 없을지라도 꿈이 있다면 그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야 산의 정상에 오를 수 있고 한 방울 한 방울이 물이 모여야 바다를 이룰 수 있듯 작은 꿈이 모여 위대한 꿈을 완성짓는 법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작은 꿈이라도 함부로 방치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이야말로 당신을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으로부터 만드는 지름길이니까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부터 작은 것부터 지금부터 실천하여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인생살이의 소중한 금 세 가지였습니다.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